수원과 화성시 등 경기 지역 자치단체가 올해 한시적으로 청년 기본소득을 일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분기마다 25만 원씩 나눠받던 청년 기본소득이 한 번에 100만 원이 지급돼 가계경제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정현 기자입니다.
지난해 하반기 청년 고용자 수는 182만 3천 명으로 전년보다 15만 9천여 명 줄었습니다. 청년 취업자 감소율 역시 마이너스 8%로 전체 취업자 감소율의 10배 수준이었습니다.
요새 공시도 많이 안 나오고 그리고 아르바이트도 상황이 많이 안 좋아졌는지 나가기 힘든 것 같아졌어요.
코로나19로 채용이 줄어든 영향인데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보다 청년 인구가 많은 경기도가 영향을 많이 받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시지역 고용률은 경기도 동두천시, 과천시, 남양주시 등에서 낮게 나타났습니다.
구직난으로 주머니 사정이 팍팍해진 청년들을 위해 수원과 화성 등 도내 31개 시군에서 청년 기본소득을 올해 한시적으로 일괄 지급합니다. 청년 기본소득은 도내 만 24세 청년에게 취업 비용 등을 목적으로 분기마다 25만 원씩 총 100만 원의 지역화폐를 주는 정책입니다. 신청 때 일괄 지급에 동의하면 한 번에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동의하지 않을 경우 기존대로 분기에 나눠 지급합니다.
청년들이 취업 활동을 하는 비용뿐만 아니라 가계 소득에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지난해 자동 지급되도록 미리 신청한 청년들은 일괄 지급받으려면 신청서 기재 사항을 수정해야 합니다. OBS 뉴스 이정현입니다.